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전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이천십팔 년 작년 한 해만 제가 한 전도한 사람이 한 열 명 정도 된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이제 학원을 하고 있으니까, 작은 학원을 하고 있으니까, 어, 누구 한번 대보자면 여운이, 영원이, 그 다음에 그 막내 동생 이준이, 그리고 다은이, 다해, 그리고 경도라는 학생, 어, 그리고 어떤 제 블로그를 보고 들어오신 권사님 두 명, 그리고 또 도시에서 이사 오신 집사님들 두 명. 근데 그 딸까지 하면 열 명이 넘네요, 도대체. 야, 대단하네. 김 집사 대단하네요. 아무튼 작년 한 해 그렇게 이제 전도를 했는데 오늘은 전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어, 전, 어, 이 사람들은 물론 완전히 안 믿던 그런 사람들은 아니었어요. 그러니까 약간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관심, 관심도 있었고 그 부모님들이 교회를 어, 다니는 분들이었는데 대부분 이제 퇴촌으로 이사를 온 뒤로 어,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전에 다녔던 그 도시에 있는 교회를 다녀요. 그런데 머지않아 그게 너무나 힘들다는 다는 것을 느끼죠. 그리고 이제 그 정착한 그 마을에서 다닐 교회를 찾는데 그게 별로 쉽지가 않아요. 교회라는 게 한 번 발을 들이면 오랫동안 다녀야 되는 곳이므로, 예. 그래서 이렇게 고민하다가 그냥 일 년, 이 년이 훅 지나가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또 아이들의 또 신앙 상태도 안 좋아지고, 이제 그렇게 이제 고민하던 그런 부모님이 계셨는데, 이제 요 애들은 제가 이제 학, 학원을 다니던, 제 학원을 다니던 이제 아이들이었기에 제가, 예, 좀 포섭을 했죠. 포섭 아닌. 예, 그리고 이제 다니게 했고, 제 블로그를 보고, 근데 너무나 웃긴 게 제 블로그에, 어, 그 제가 다니는 교회에 대해서 완전히 뭐 도배를 한, 뭐 그런 것도 아니고, 두세 개 올렸거든요. 두세 개. 그런데 그걸 보고 다닌, 다녔다는, 예, 이거는 유추가 아니라 그 분들이 제 블로그를 보고 들어왔다고 저한테 말씀을 해주셨어요. 예, 그래서 알, 알게 된 거예요. 정말. 예, 정말 그 모르는 사람들이었었는데, 어, 그걸 보고, 야, 이게 온라인 선교다, 이게. 이러면서, 음, 이것도 대단하다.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, 야, 주님의 역사다. 이거는. 뭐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. 대부분의 경우, 음, 전도에 대해서 말을 하면 이렇게 말을 해요. 어, 전도는 하고 싶긴 한데, 어, 만약에 누군가를 교회에 데려왔으면 끝까지 그 사람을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 아니냐. 아니면 한두 달 이상은 교회에 자기가 데려오고 데려다 주고 교회에 와서 또 케어를 하고 그게 너무나 부담스럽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전도를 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. 그런데 어, 제 생각에는 그것마저도 어떻게 보면 좀 교만이 아닐까.
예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그냥 씨를 뿌려라 라고 그랬지 그 사람이 꼭 교회를 다니게 정착시켜라 뭐 이렇게는 말씀을 안 하셨거든요. 어, 제 옛날 친구, 예, 인숙이, 인숙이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인숙이는 중학교 때 삼 년 내내 같은 반이었대요. 그런데 걔하고 같은 반인지도 몰랐어요. 잘. 친하지도 않았고. 그리고 고등학교 삼 년도 같은 반이었다나? 근데 몰랐어요. 그냥 얼굴만 알았지 친하게 지낸 뭐 그런 기억이 없어서 그런가? 예, 그냥 같은 반 classmate였지 뭐 친구도 아니었고 그랬는데 어, 그 친구하고 어느 날 지하철에서 만났죠. 지하철에서 만나서 예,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한번 교회 나와봐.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가까운 시일 내에 이제 교회를 한번 데려갔어요. 그런데 교회 한번 데려가고 나서도 그 이후에 제가 그 친구를 책임지지 못했어요. 왜냐하면 제 삶도 너무 바빴고 어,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이벤트성 뭐 그런 일로서 그냥 마감이 됐어요. 그 이후에 그 친구가 어떻게 됐는지 몰랐는데 삼, 사 년 후에 어, 그 친구가 제가 다니는 교회에 다니, 여전히 다니고 있었고, 어, 예, 새가족반, 이런 것도 다 끝내고 이제는 지역 다락방에 잘 정착을 해서 다니고 있더라고요. 그 소식을 듣고 너무나 감사하기도 하고, 야, 진짜 이런 경우도 있구나. 어, 놀랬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정말 교회에 잘 정, 정착하고 이런 것은 그냥 주님이 시키는 거지 사람이 시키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어, 예전에도 제가 어떻게 맨 처음에 교회를 다니게 됐냐면 이십 대 중반, 이십 대 중반쯤에 하나의 큰 이제 사건 하나를 이제 겪게 되고, 그건 나중에 이제 말씀드릴게요. 어, 이제 신을 믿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당시 제가 강남역 근처에 있는 이제 학원 강사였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그때 제 학원 학생들한테 물었어요. 어, 이 강남역 주변에 괜찮은 교회 있냐고, 저 교회 다니고 싶다고 처음으로. 그랬더니 제 수강생 중에 한 명이 강남의 사랑의 교회가 좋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. 근데 너무 웃긴 게 그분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냐? 그것도 아니었어요. 그냥 자기가 듣기로는 강남역 근처에 그 당시 뉴욕제과라고 있었거든요. 뉴욕제과 뒤편에 있는 사랑의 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가 좋다더라. 그래가지고 그 말을 듣고 그 다음 주에 아는 언니하고 같이 교회를 이제 다니게 된 거죠. 근데 그 아는 언니는 이제 교포였는데 저하고 같이 이제 어 같은 학원에서 이제 일을 하는 그런 언니였고, 어, 그 언니도 미국에서 온 지 얼마 안 됐고, 어, 그래서 같이 이제 교회를 다니게 돼서 이제 정착을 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. 예, 오늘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러니까는 이렇게 뭐 전도 이것을 사람의 힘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단지 예, 주님이 그러라고 했으니까 씨를 뿌리세요. 그냥 예수 믿으세요? 아니면 본인이 다니는 어, 교회에 어, 한 번 정도 예, 데리고 나오세요. 그거면 끝입니다. 그 이후에는 주님이 알아서 해 주십니다. 예, 오늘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. 예, 바이바이.